김대건 신부님 순교의 길을 따라 걷는 9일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200주년 희년사리 안내서를 참조하시겠습니다. 75쪽 아홉째 날 사제들의 성화. 김대건 신부님께서 한민족의 첫 번째 사제이심을 기억하면서 사제들의 성화를 위하여 기도하고 사제 양성을 위하여 필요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노력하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번째 서간에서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하여. 신자들은 박해와 굶주림에 억눌려 있었고 그들은 거의 모두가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며 여기저기로 도망다니면서 사방에서 체포되어 몰살당하는 비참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신부님들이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랐음을 보십시오. 그리스도는 당신의 제자인 유다에 의해서 넘겨지셨고 신부님들은 그들의 제자인 신자에 의해서 넘겨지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당신 아버지께 순종하시어 죽음을 향하여 가셨고 신부님들은 주교님께 순종하시어 죽으러 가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최후의 만찬을 끝내시고 떠나가셨고 신부님들은 최후의 만찬으로 미사 성제를 봉헌하시고 떠나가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당신 양들을 위하여 자의로 자신을 죽음에 내맡기셨습니다. 이처럼 신부님들은 자기 양들을 위하여 자의로 자신을 최고의 형벌에 내맡기셨습니다. 하느님 아버지, 김대건 신부가 순교를 눈앞에 두고 하느님께서 이 땅에 더 착실한 목자들을 주시리라 믿은 것처럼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 확신을 충실하게 실현시켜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한국 교회의 모든 사제가 하느님의 크신 섭리에 온전히 의탁하여 큰 사랑을 이룬 김대건 사제의 모범을 따르게 하시고 많은 젊은이들이 사제 성소에 기꺼이 응답하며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길을 더 충실히 따르도록 이끌어 주소서.
함께 읽는 김대건 신부님의 마지막 서간. 세상 온갖 일은 주님의 뜻 아닌 것이 없고 주님께서 내리신 상이나 벌이 아닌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박해 또한 하느님께서 허락하신 바니 여러분은 이를 달게 받아 참으면서 주님을 위하고 오직 주님께 슬피 빌어서 빨리 평안함을 주시기를 기다리십시오. 내가 죽는 것이 여러분의 인간적 정과 영혼을 위한 큰 일에 어찌 거리낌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하느님께서 오래지 아니하여 나와 비교하여 더 착실한 목자를 상으로 주실 것이니 부디 서러워 마십시오. 큰 사랑을 이루어 한 몸같이 주님을 섬기다가 죽은 후에 한 가지로 영원히 하느님 앞에서 만나 길이 영복을 누리기를 천번 만번 바랍니다. 마침 기도. 큰 사랑을 이루어 한 몸같이 주님을 섬기다가 길이 영복을 누리도록 김대건 사제의 전구를 빌며 기도하나이다. 함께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200주년 희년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순교자들을 통하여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시고 특별히 김대건 안드레아를 부르시어 머나먼 타국에서 사제로 축성하시고 마침내 순교의 영광을 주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진리의 근원이신 하느님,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처럼 온 마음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를 굳게 믿으며 고통 속에서도 십자가의 길을 따랐던 순교의 삶을 본받아 저희가 어떠한 현세적인 어려움과 고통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주님을 증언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희망의 근원이신 하느님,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가 고대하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며 세상의 유혹을 거슬러 용기를 내고 자비의 삶을 살아 저희가 다른 이들과 화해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을 도와주며 희년의 기쁨을 살게 하소서.
사랑의 근원이신 하느님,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를 이 땅의 첫 사제로 불러주셨듯이 훌륭한 사제와 수도자가 많이 나게 하시어 이 땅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열정을 다하게 하시고 저희도 복음을 전하는 사랑의 일꾼으로 기쁘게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한국교회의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한국의 모든 순교자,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